예, 강창일 의원입니다. 우선 행안부 장관님, 그 금년도 이상하게 태풍이 자주 왔어요.
예, 예.
8월 이후에 세 차례나 태풍이 계속 몰아붙였어요. 세 차례.
예.
아시죠?
예.
그런데 다른 데는 한 차례만 했는데 제주도는 세 차례 내리 강타해 버렸어요. 세 번 다.
예. 제주도가 가장 피해를 많이 입었습니다.
예. 그래서 그 특별재난지역 피해 선포 이 문제인데 말이죠. 지난주에 그 농림수산위원회에서 특별재난지역 선포 기준 개정해야 된다는 촉구 결의문이 나왔어요. 농산위원회에서. 이게 참 이게 탁상행정이 돼서 그래요. 재난 및 안전관리 기본법에는 재난재해 등으로 심대한 피해를 지원하기 위하여 또 특별 재난지역을 선포한다 이렇게 해놓고, 또 시행령에 가면 말이죠. 재난 발생으로 인한 생활 기반 상실 등자는 있긴 있어요. 생활 기반 상실. 그런데 또 밑에 규정으로 우리 행안부 규정으로 하면은 농산물, 동산, 다음에 뭐더라? 동산 등은 피해 금액에서 제외, 이렇게 규정이 또 그렇게 해버렸어요. 이게 전부 상위법 전부 위반하고 있는 부분이 하고 있다고 생각이 돼요. 법의 취지에 잘 맞지 않는다 이겁니다. 그래서 한일에서 제주도를 예를 들겠는데, 농작물 피해가 무려 200억, 210억, 20억 되는데 시설물 피해는 13억밖에 안 돼요. 그러니까 재난지역이 안 돼요, 이게.
예.
아, 진짜로 이 생활 기반 상실이라는 건 이 농작물 피해로서 저희 농민들이 다 하고 있는데 아예 생활 기반. 그런데 이제 혹 그러면은 뭐 재보험 있지 않느냐. 재보험 말이지 탁상행정이에요. 재보험 간단하지 않습니다. 농협에서 담당을 하고 있는데 재보험 들어가기도 어렵고 관리를 안 해줘서 들을 수도 없는 현상이에요, 전국적으로. 그래서 이 문제에 대해서 우리 장관님이 농수산부하고도 의논하면서, 농수산부하고도 의논하면서 잘 대책을 농민들에게 피해를 감내할 수 있는 대책을 좀 강구해 주셨으면 합니다.
예. 예.
예,
농식품과 잘 협의해 나가도록 하겠습니다.
예, 그렇게 해 주십시오. 경찰청,
네.
제가 자료를 쫙 해서 나중에 자료 이거 다 정리해서 줄 테니까, 예, 제가 이제 큰 문제만 지적할 테니까 정리해서 잘.
네.
그래서 경찰개혁위원회가 있지요. 이런 문제들 제가 지적하는 문제 경찰개혁위원회에서 했는지 안 했는지 모르겠어요.
지금은 이제
우선 첫째 하나 얘기죠. 본청과 서울청에 경찰 고위직이 너무 쏠려 있어요. 알고 계세요?
예,
알고 계시죠?
예, 업무와 좀 업무 난이도, 강도, 집중도 때문에 조금 그런 현상이 있습니다.
왜? 아니, 본청 말고 서울청하고 경기청 뭐 인구도 비슷한데 왜 서울청에? 근데 해도 해도 너무 심하다 이겁니다. 예? 그러니까 승진 문제도 나오죠. 총경을 예를 들면 서울청하고 본청만 50%예요. 경무관은 82%예요. 그러니까 전부 지역에서 전부 서울로 본청으로만 전부 올려는 현상이 나타나요. 아, 저 울산이나 저기 창원 같은 데는 뭐 대한민국이 아닙니까? 거기는 우수한 경찰이 있으면 안 됩니까? 전부 진급 문제하고 전부 일로 와버린다 이겁니다. 잘못됐죠? 엄청나게 문제가 많죠?
네, 개선이 필요한 사안이라고 생각합니다.
이게 말이죠. 오래전부터 지적된 문제예요. 오래전부터 지적됐는데 고치겠습니다. 고치겠습니다. 하나도 고쳐지지 않아요. 아주 구조적인 문제 같아요. 예, 물론 하루아침에 되지 않을 거예요. 그런데 고쳐나가세요. 이게 잘못된 거예요. 또 지방분권이 뭐 한창 얘기되고 있지 않습니까?
네.
그래서 좀 지혜를 좀 짜보십시오. 예?
네, 개선 방안을 마련하겠습니다.
예, 예. 그 다음에 또 경찰대학 말이죠. 저는 경찰대학이 대한민국 경찰 위상을 제고시키는데 엄청난 큰 역할을 했다고 인정하고 있습니다. 옛날에 검찰에서는 경찰관 알기를 아주 하시봐가지고 우습게 봤는데 경찰대학에 우수한 사람이 들어가면서 위상을 확 올려줬어요. 이 윤재구 어르신 같은 지금 경찰대학 출신이죠. 그죠? 일기. 이런 분들이 계셔서 경찰 위상을 올려줬는데 저는 아주 경험이 많습니다. 옛날에 김기춘이라는 분 그 경찰을 얼마나 하시보는지 우리 행안위원회에서 16년 5년 전에 말이죠. 참 왜 이렇게 검찰이 경찰 하시보나 이렇게 했는데 그런 게 있었어요. 정신적으로 하는데 그건 그렇고 인정하면서도 경찰대가 너무 너무 지나치게 고위직 독식이 있어요. 예?
네.
한 예를 들어서 말이죠. 경위가 5.7%입니다. 경찰대학의 경위가.
경감은 12%예요. 경정은 32%예요. 총경은 65%입니다. 경무관은 72%예요. 치안감은 70%고. 그러니까 같이 올라가 놓고 같이 경위로 올라가 놓고 저 뭐 그냥 이런 식으로 쭉쭉 이 경찰대학이 다 거꾸로 돼버렸어요. 호리병처럼 돼버렸어요. 이거는 아주 문제 있는 거 아닙니까? 저는 이제 경찰대학 졸업해서 경위로 오지 않습니까? 경위 이후에 치안감까지만 얘기한 거예요. 누가 보더라도 이건 좀 지나치다 생각하지, 해도 해도 너무한다 이런 식의 생각이 안 들겠냐 이겁니다. 예, 고개 끄덕한 것도 속기록이 안 나옵니다. 말로 하세요.
예, 그 의원님께서 지적하신 문제 오랫동안 많은 문제 제기가 됐고 저희도 그래서 그런 문제를 공감해서 그 인사 개선 방안을 마련해서 입직별 또 이 쿼터제라든가 이런 걸 도입을 해서 점차 지금 개선해 나가고 있습니다.
예.
예, 다시 한번 지적하신 문제에 대해서 저희도 심각하게 문제를 느끼고 더 큰 폭으로 개선해 나가도록 노력하겠습니다.